안녕하십니까. 예, 어제에 이어 오늘 오전에 작업실 올라와서 미니 익스트림의 뒷구동부를 조립하고 있습니다. 잘못 세팅되어진 볼트도 가공을 해서 세팅을 했고요. 최대한의 정교한 세팅을 해서 이 머신의 구동부 단점을 최대한 튜닝해 보려고 한답니다. 감사합니다. 대구의 코리안 고패드맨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야 앞기어와 뒷기어의 센터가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, 어제 백향님이 잠깐 이야기하셨는 것 같은데 조립을 하시면서 볼트를 너무 세게 쪼았는 게 아니고 볼트를 다른 걸 끼운 걸로 보입니다. 딴 거 하나는 맞는데 산발이에, 요게 산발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게 그 이제 이 감속기 부분을 고정시켜주는 요 산발입니다. 발이 3개라서 산발이고, 요 산발이를 엔진에다가 거치를 하면서 볼트가 두 개는 짧은 기고 하나는 긴 거, 이 볼트입니다. 이 볼트인데 볼트 하나를 잘못 체결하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